자, 녹제거 필터를 통해서 일중 정수, 녹, 녹제로죠? 네, 괜찮은 제품이에요. 녹물 자체가 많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하수여가지고. 근데 녹은 별로 없어도 또 지하수가 그렇게 막 썩 좋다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요새는 막 유해한 뭔가 뭐 무색의 물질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녹제거 필터를 활용하는 거죠. 자, 이렇게 문을 닫아주고, 아유. 자, 뚜껑을 덮고 주방으로 옮깁니다. 자, 이 물을 여기 부어가지고 이 중공사막 필터 간이 이중 정수, 다시 여기서 거른 걸 이 페트병에 담아가지고 삼중 정수, 소이어 필터기죠. 자, 여기는 주방이 수전이 뭔가 좀 교체하기가 힘들게 돼 있어. 녹제거를 여기다 바로 끼기가 힘들게 돼 있어가지고 구조가 희한한 걸로 해놔가지고 이렇게 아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거꾸로 가만히 있으면 잘 안 떨어지고, 이 거꾸로 세워가지고 송아지가 소젖을, 엄마 소젖을 빨아당기듯이 그렇게 쪽쪽 빨아당기면 물이 조금씩 조금씩 나와요. 그래가지고 단점은 이렇게 한번 수축되면, 빨아들이면 <laughs> 수축되는데 이걸 역으로 불어넣어가지고 입으로 불어넣어가지고 이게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어, 그래가지고 아쉽지만 이걸 풀어줘가지고 공기를 다시 차게 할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공기가 들어가면 다시 이제 조이고, 이런 식으로 응용할 수가 있다. 자, 그래가지고 삼중 필터 활용 사례가 되, 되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한번 지하수가 어느 정도나 여과가 될지 한번, 어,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그 물만큼 사람 건강에 중요한 게 없, 없기 때문에 음식을 제 아무리 잘 먹어도 물을 잘못 먹으면 그 모든 게 헛거잖아요.
잘못된 물로 밥을 짓고 잘못된 물로 국을 끓이고, 결국은 그 모든 게 뭐 샤워는 그렇다 쳐도, 샤워나 양치까지는 그렇다 쳐도 이렇게 몸 안에 이렇게 직접 마시는 음식은 국물이나 뭐 음식 물은 중요하죠. 그 근본이 잘못되면 그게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지하수가 돼가지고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 해보고 있습니다. 기존에 좀 지하수에 대인 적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뭐 또 이빨에 충치가 생기지 않게, 만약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되면 뭐 이렇게 인터넷에서 사는 대용량 싸구려 생수 뭐 그런 거 이렇게, 어, 대량으로 사가지고 마셔야죠. 뭐 돈 주고 좀 물 사 먹는 건 아깝지만은 그래도, 어, 진짜 건강을 지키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 이빨이 막 충치가 끼고 상할 수 있다는 거는 이빨만이 아니라 몸이 뼈나 온몸에 어떤 그런 내부적으로 다 그렇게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어, 깨끗한 물을 마시지 못하면 몸 전체가 깨끗하지 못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몸이 수분이 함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잖아요. 인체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녹화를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찰리맨이었습니다.
아, 이게 한번 짜면 좀 빨리 나오는 듯 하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 아, 느려지네요. 그냥 좀 시간 날 때는 그냥 이렇게 짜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짜주는 게, 짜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그죠? 티비 보면서 하거나 뭔가 좀 압을, 압을 줘야지 시원하게 빠져나오나요? 음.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 골라가지고 물 마시면, 어, 물맛이 쾌청해진 것 같아요. 음. 일단 되게 막 맑은 느낌인데 한번 이 물을, 어, 마셔보고, 어, 나중에 이제 한번, 어, 결과를 이야기해 할 시간이 있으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물맛은 어, 되게 좀 깔끔해진 느낌이에요.